숙박시설에서 장기간 예약을 하겠다고 한 뒤 더 많은 돈을 입금했다고 속여 차액을 돌려받아 가로챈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이 수법에 속은 숙박업소만 전국적으로 백여 곳, 피해 금액은 이억 원 가까이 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민수아 기자입니다.
영동의 한 모텔. 모자를 쓴 남성이 열쇠를 받아 방을 보러 갑니다. 건설 현장 노동자들이 한 달 동안 지낼 방 세 개를 예약하겠다며 숙박비 이백십만 원을 보낼 계좌번호를 요구합니다. 잠시 뒤 업주에게 숙박비를 입금했으니 확인해보라는 이 남성. 업주가 휴대전화 은행 앱에서 입금 내역을 확인하지 못하자 숙박비보다 많은 사백만 원을 입금했다며 은행 문자를 보여줍니다. 문자를 본 업주는 차액 중 일부인 백이십만 원을 돌려줬습니다. 하지만 남성이 보여준 숙박비 입금 문자는 은행을 사칭한 가짜였습니다.
이거 왜 안 되지? 왜 안 되지? 막 이러니까 어머니 해보세요 하고 주더라고. 그럼 해보니까 돈이 사백이 턱 들어와 있는 거야. 그 완전히 속지 그래 안 쓰고 그래요 제가.
백이십만 원을 챙긴 남성은 종적을 감췄습니다. 신고를 받은 경찰은 일주일 만에 경남 양산에서 남성을 붙잡았습니다. 조사 결과 이 남성은 같은 수법으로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 전국의 숙박업소에서 백여 차례에 걸쳐 일억 칠천육백여만 원을 가로챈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많게는 이백만 원에서 적게는 백만 원 상당, 항상 그 사이에서 똑같이 초과분을 되돌려받는 수법으로 범행을 하게 된 겁니다.
경찰은 이 남성을 상습 사기 혐의로 구속하고 검찰에 넘겼습니다. 또 장기 투숙을 빌미로 현금을 돌려달라고 하면 사기 가능성을 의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민수아입니다.